부모가 자식을 향해 드는 매를 사랑의 매라고 합니다. 저도 어머니께 사랑의 매를 맞아보기도 했고 또 부모가 되어서 아이들 향해 사랑의 매를 들어보기도 했습니다. 둘 다 마음이 좋을 수 없습니다. 매를 맞든 매를 들든 마음이 괴롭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때 마음이 더 괴로웠느냐 하고 묻는다면 저는 매를 맞을 때가 아니라 단연코 매를 들었을 때라고 대답하겠습니다. 매를 맞을 때는 손바닥이나 종아리나 몸이 잠깐 아프고 말면 끝이 납니다. 근데 매를 들면 마음이 아픕니다. 그 아픔은 참 오래 갑니다. 지금도 그때 기억이 날 정도니까요. 사랑의 매는 맞는 사람보다 때리는 사람이 더 아프게 돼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랑의 매를 들기 위해서 마음 아파하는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만드신 세상이 참 보기에 좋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인간이 타락했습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라 온 사회가 타락했어요. 하나님 만든 세상이 더러워졌습니다. 이런 세상을 본 하나님이 참 반응 6절입니다. 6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저는 참 이 구절 묵상하며 은혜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분노하사, 진노하사가 아니라 한탄하사, 근심하시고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만든 세상을 엉망으로 망쳐놨습니다. 그럼 하나님 당연히 진노하시고 분을 발하셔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분을 발하신 게 아니라 한탄하시고 근심하셨다 그랬습니다. 이 한탄한다는 말은 자신 혹은 타인의 아픈 현실 때문에 비통해하는 겁니다. 근심하는 건 마음이 찢어진다 이런 뜻이거든요. 즉 하나님은 인간의 죄 때문에 진노하신 게 아니라 인간이 죄 가운데 눌려 사는 그 모습 보고 마음이 찢어지도록 아파하셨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죄 지은 죄를 미워하시는 게 아니라 죄 지은 상태, 그 죄에 눌려 죄 가운데 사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마음 아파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이 6절 한 구절에 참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 결과 하나님 드신 사랑의 매가 바로 홍수 심판입니다. 그때 홍수 심판은 진노가 아니라 사랑의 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인간이 망하지 않게 하시려고 홍수 심판이라고 하는 매를 드셨습니다.
김동호 목사님이라는 분의 책을 보면은 그 장로님 한 분이 사업을 했는데 사업이 잘 되고 막 하니까는 장로의 직분에 합당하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 쾌락을 쫓고 살았는데 그래서 사업이 부도가 나서 구치소에 한 두세 달 갇혀있게 됩니다. 갔다 나와 장로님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망하지 않게 하시려고 망하게 하셨습니다. 그걸 통해서 그 장로님은 장로님다운 삶을 회복했습니다. 사업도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망하지 않게 하시려고 사랑의 매를 드십니다. 우리를 치십니다. 우리는 고난을 보면서 영적으로 낭망해서는 안 됩니다. 시험에 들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은 우리를 죽이는 고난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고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고난이 사랑의 매라면 우리가 감당 못할 매를 드실 리가 없습니다. 감당할 고난을 주십니다. 또 믿음의 눈으로 보면 분명히 피할 길이 있을 줄 믿습니다. 감당할 힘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의 매를 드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려움 때문에 낙심할 게 아니라 우리 믿음을 가다듬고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해야 됩니다. 그때 고난의 때는 지나고 축복의 시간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바로 선다고 하는 게 뭡니까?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했습니다. 뭐 한두 사람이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 믿는 백성이 이방 여인과 결혼했다는 겁니다. 이게 뭐 지금 무슨 죄가 되겠나 하겠지만은 당시에는 모든 부족들이 자기 신을 섬길 때입니다. 아주 강하게. 그럼 결혼하면 신과 신이 만나는 거예요. 영적으로 이렇게 신앙이 혼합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래가지고 이방 여인과의 결혼을 엄격하게 금했는데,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조금 더 무겁게 받아들이지 않고 죄를 범했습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라 온 사회가 그렇게 타락했습니다. 죄를 지으면서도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죄를 짓고도 죄인지 모르다가 결국에 매를 맞았습니다. 죄도 문제지만 더 큰 죄는 죄를 짓고도 죄인 줄 모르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 매를 맞는 겁니다. 우리는 고난 앞에서 이런 걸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점검하면서 내가 깨닫지 못한 죄가 없는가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그럴 때에 닫힌 문이 열리고 은혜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관계 전문가로 유명한 게리 스몰리 교수가 관계 필터기라는 책에 자기가 어려움을 겪었던 때에 대해서 이제 쓰고 있습니다. 모든 일이 잘 됐습니다. 사역도 잘 되고 재정적으로도 풍족해지고 명성도 얻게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모든 게 틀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아내와의 관계도 틀어지고 자녀와의 관계도 틀어지고 함께 일하던 사람과의 관계도 안 되고 사업도 안 되고 왜 안 될까? 이유를 찾아봤는데 이유를 잘 딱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 전에 어려울 때는 늘 하나님께 물었어요. 작은 일도 기도하고 했어요. 잘 되고부터 자신감이 생겼는데 그게 넘친 거예요. 큰 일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자신감으로 독단적으로 일을 처리하게 된 겁니다. 그는 그때부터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었구나 깨달은 다음부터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하기 시작했는데요. 아침마다 이런 기도를 드렸다 합니다. 저 참 이 기도가 좋았습니다. 기도의 내용은 첫째, 일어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으로 받아들이자. 그런 기도. 둘째, 모든 당황스러운 경험은 하나님을 경배할 기회로 삼자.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라고 하시는지 되묻는 기도를 드리자. 이 세 가지를 마음에 품고 실천했다. 모든 일은 다 하나님 허락하신 거야 하고 받아들이는 거. 어떤 어려운 일도 오히려 그걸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기회로 삼자. 그리고 하나님께 되묻는 그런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는 삶을 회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과의 여러분 관계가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고난은 떠나가고 은혜의 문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